전직 갱스터의 복수가 시작된다. 넷플릭스 화제작 광장, 벌써부터 난리 났습니다. 왜 봐야 하냐고요? 이유는 딱 세 가지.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일. All-time legend cast. 소지섭, 십일 년 만에 암흑가 복귀. 동생의 죽음 뒤 진실을 좇는 전직 갱스터 남기준 역. 이준혁, 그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의 열쇠. 허준호, 공명, 차승원, 안길강, 이범수, 조한철까지. 누아르 덕후들 심장 뜯기는 라인업. 이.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 원작은 레전드 웹툰. 각 인물마다 사연과 욕망이 폭발. 복수는 시작일 뿐 모든 것이 뒤엉킨다. 삼. 날 것 그대로의 누아르 액션. 주차장, 지하실, 골목 어디든 격투장이 된다. 소지섭의 맨손 액션 칼싸움 야구방망이 액션은 그냥 영화급. 무겁고 처절한 감정 액션의 끝판왕. 감정, 복수, 액션의 완벽 조합. 이건 무조건 정주행각. 지금 바로 넷플릭스 광장 go go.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하고 다음 드라마 소식도 놓치지 마세요. 안녕.